이름 양미숙, 짱구 엄마 봉미선의 중학교 동창이며 현재까지 연락하며 지내는 유일한 절친이다. 그렇기 때문에 봉미선의 연애 스토리를 다 알고 있는데 신형만과의 결혼 전 신형만의 아버지를 만나고는 짓궂은 농담을 하는 짱구 할아버지를 극혐하게 되며 봉미선의 결혼을 걱정하게 된다. 이유는 짱구 할아버지 같은 자식을 낳을 것 같아서였는데 지금 짱구 모습을 보니 예언을 적중한 것 같다. 그래도 짱구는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술버릇이 고약하다. 3기 5화 동창회에 가다편을 보면 중학교 동창들과 고향에 가서 술을 먹었는데 누가 절친 아니랄까봐 봉미선과 신나게 끝도 없이 들이키더니 둘이서 인순이의 밤이면 밤마다를 신나게 부르며 짱구가 엄마 친구들에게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다. 취미가 독특하다. 젊은 시절엔 경주용 오토바이인 레플리카를 전용 슈트까지 즐겨 입을 정도로 매니악한 취미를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등장했던 모습이 오토바이 전복사고로 인해 병문안을 가는 에피소드였는데 짱구가 과일 바구니를 옮기다가 발목을 쳐버려서 입원 기간이 더 길어지는 웃픈 상황을 겪었다. 참고로 국내에는 비디오판으로만 나오고 정규 에피소드에는 미방영되었다. 8살 연하의 남자와 결혼했다. 그렇기에 짱구가 항상 눈이 높아서 노처녀로 있다가 운 좋게 연하의 남자를 잡아서 결혼한 미숙이 이모라고 놀리는데 정확히는 7년 9개월이라고 반박하는 모습도 몇 번 보여주었다. 때문에 결혼 전엔 힘든 상황이 있었는데 연애 당시 나이를 속이고 만났기 때문이다. 그도 그럴 게 8살 연하면 21살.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결혼에 골인하였다. 결혼식에서는 짱구 엄마 인성을 볼 수 있었는데 가장 친한 친구에게 축의금을 3만원만 내었다. 짱구에게 아무렇지 않게 뽕을 뽑아 먹으라는 듯이 말하였고 이를 들은 신형만이 가장 친한 친구에게 겨우 그거밖에 안 했냐며 나무라기도 하였다. 아무리 구두쇠여도 찐친한테 3만원은 좀... 남편은 일러스트레이터이며 상당한 덕후 기질이 있다. 집에는 전용 컬렉션 룸이 따로 있는데 이걸 본 짱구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다양한 장난감들이 전시되어 있다. 하지만 이 때문에 부부싸움도 잦은데 9기 8화 아는 사람들이 모두 모였어요 편을 보면 아이가 초등학생이 되면 쓰려고 저금한 돈을 피규어 사는데 다 써버리는 바람에 미숙이 아줌마가 가출하기도 하였다. 옛날엔 정말 철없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남편 나이 21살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간다. 그 뒤로도 대부분 부부싸움을 하는 에피소드로만 등장하다가 임신을 하여 한동안 많이 등장하였다. 아이의 이름은 한별이었는데 그 후로 이름이 너무 여자아이 같았는지 호진이로 바뀌게 되었다. 아이가 생기며 이사하여 집들이도 하였고 봉미선과 서로의 집을 자주 오가는 모습이 있었지만 언제부턴가 거의 등장을 안하게 되며 자연스럽게 잊혀져 가고 있다. 극장판 또한 딱 한 번만 등장하였는데 23기 나의 이사 이야기편을 보면 멕시코로 이사가는 짱구네를 인사하고자 호진이를 데리고 등장하여 단체 사진을 찍기도 하였다. 너무 등장 안 시켜주는데 보고 싶다. 한마디 요약! 내 여친도 알고 보니 8살 위인가? 아, 여친이 없구나.